<laughs> 그거 알려줘요. 그거 알려줘. 아이, 그렇게, 아이, TMI를 해야지. 그거는 그렇게 하면 안 돼. 엄청난 TMI가 필요해. 그렇게 얘기하면은 진짜 그냥 귓방맹이 날라가. 어떻게 꼬드기냐면요. 일단 TV에 육회가 나와야 돼. TV에 육회가 나오면 엄마한테, 엄마 저 육회가 진짜 먹고 싶은데, 육회에다가 소주를 한 잔 이렇게 탁 걸치면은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? 이렇게 <laughs> 거기다가 그렇게 입가심으로 소고기 묵고 이렇게 딱 이렇게. 맞아요. 미성년자예요. 제가 참 좋은 거 가르치죠? <laughs> 아, 진짜. 아, 덥네 갑자기. 여러분은 지금 미성년자가 놀리는 거에 분개해가지고 아주 그냥 세상 울트라 초 캡숑 유치 찬란 대마왕 라이언냥을 보고 계십니다. 북캠 가자, 북캠. 아, 북캠 간다는 게 뭐예요? 아니야, 살아남을 거야 올해. 왜 그래요? 오케이, 콜 해볼게요. 잘 봐, 잘 봐요. 와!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죽었. 그렇죠. 아, 근데 요즘에 북캠을 자주 가가지고 10번에 4번은 살아남아요. 지켜봐. 두고 봐. 보여줄게. 보여줄게! 보여줄게! 보여줄게!
보여줄게 완전히 달라진 나.
아! 어! 잘할 수 있어! 잘할 수 있다고! 잘할 수 있어! 잘할 수 있어! 자꾸 로비로 잘 간다고 하니까 진짜 로비로 잘 가는 거야. 어? 그 말이 씨가 된다고 하잖아요? 다 님 때문이야 이거. 빨래 널다가 엄마한테 싸대기 맞아라. <laughs> 나도 저주할 거야. 등짝 스매시. 좋았어. 우리 같이 저주해 봅시다. 등짝! 등짝! 싸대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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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<laughs> 약간 그 있죠. 양쪽 볼에다가 사탕 입에 문 것처럼 그렇게 되라 아주 그냥. 아, 싸대기는 좀 아파요? 그러면은 싸대기 대신 등짝 스매시 하자. 등짝 스매시도 만만치 않을 텐데.
<laughs> 저기 제가 그 눈높이 교육이라고 제가 그런 걸 잘해요. 총 나이스. 나왔어, 나왔어. 아, 또 왜 이렇게 떨어지는데. 또 나온 게 카구팔인데 왜. 죽였어, 죽였어. 이번엔 숨어있자. 나대지 마. 뭐 이렇게 뭐 하려고 하지 마. 개존보해 그냥. 변태같이 해. 나는 변태다. 나는 변태야. 나는 개변태다. 왕변태다. 유치 찬란 쌉변태다. <laughs> 저에 대해 좀 아셨냐고요? 아니야. 이건 내 스타일이 아니야. 나 이렇게 소심하게 있는 거 안 좋아해요. 지금 어쩔 수 없이 살아나가야겠다는 그 집념 하에 이러고 있는 건데 원래 이런 스타일 아닙니다. 나가야 되겠지? 일단 <laughs> 바퀴벌레같이 살아남았다. 근데 이거 지나가다가 그냥 한 대만 맞으면 끝이에요. 나 만나면 끝이야. 만나면. 이렇게 고마울 수가. 야, 붕대를 이렇게 이렇게 고마울 수가. 와, 붕대가 이렇게 사랑스러울 수가. 여기 뭐 안 털린 거야? 안 털렸나봐. 오, 나이스. 와, 나이스. <laughs> 야, 이렇게 사냐? 어? 이렇게 살아? 와, 미쳤다. 거봐요. 내가 40%라고 했지? <laughs> 아, 살았다. 아, 살았다! 아, 행복하다. 아유, 행복해. 아, 그 40% 전부 다 이렇게 살아남았냐고요? 아이, 아니지. 그 전에는 엄청 킬도 많이 하고 했죠. 막 5kill 하고 6kill 하고 막 그랬죠. <laughs> 아니, 뭐 믿거나 말거나. 진짠데 뭐 보여준 적이 없으니까 믿거나 말거나지. 그게 신기하게 꼭 여러분들이 안 보고 있을 때만 그렇더라고. 야, 이거 지금 붕대 10개, 구상 하나, 진통제 하나, 수류탄 하나, 연막 하나, 이걸로 살아남아야 되는 지금. 잘해라 잘해라 VICTORY 빅토리 치킨 가자 예예예. 아, 고맙습니다. Thank you. 이모티콘 안 쓰고 그냥 내 몸으로 했어. 이모티콘이 맞는 게 없어가지고. 우유빛깔 사자냥 이겨라 이겨라. 나 우유빛깔이야? 얘는 우유빛깔이네. 얘는 현실 저는 초코빛깔이. 그 약간 완전 초코 말고 헤이즐넛? 초코커피? 그런 색깔. 하세요, 하세요. 저도 같이 엄마 등짝 스매시 저주할 테니까 같이 합시다. 우리 서로 그냥 물고 뜯고 해보자.
씹고 뜯고 맛보고 즐기고.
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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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
아씨. 1, 2, 3, 4. 너 죽었어, 임마. 이 자식아. 도망가. 오케이. 아, 제발, 제발, 제발. 아, 제발. 아! 어휴, 진짜. 그지 같은 거. 아, 10번째까지 보고 가겠다고요? 이거 사실은 다 계략이야, 계략. 육회님 가시면은 그때부터 잘하려고 제가 일부러 못하고 있는 겁니다. 몰랐죠? 가면 이제 그때부터 잘해야지. 왜 자꾸 저주하는데 그 저주 좀 들어줘야지. 그 저주 좀 통해줘야지 재밌지. 놀리는 사람이 또 약 올리는 맛이 있잖아. 그죠? 거기에 또 이렇게 스트리머가 또 이렇게 시청자를 위해서 그런 것도 해주고 그래야지. M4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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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4. 내꺼, 내꺼. 내가 탄 먹었어. 내가 탄 먹었어. 내가 탄 다 먹었어. 내가 탄 다 먹었거든? 얘 어디 갔어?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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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멋있다고 해달라고요? 그 멋있다고 해줄 테니까 엄마한테 등짝 스매싱 맞고서 그 손자국, 손바닥 자국 그 사진 찍어가지고 <laughs> 나한테 메일로 보내. 그럼 멋있다고 내가 엄지척 해줄게. 어때? 괜찮지? 괜찮은 조건 아니야? <laughs> 자, 10번. <laughs> 아, 여러분들이 자꾸 그렇게 웃기니까 내가 못하는 거 아니야. 이건 뭐야? 주객전도야? 완전. 막판하고 대바대 한다고요? 아니야. 오늘 치킨 먹을 때까지 갑니다. 저기 왠지 나 느낌이 그래. 저기 육회님 가시면은 그때부터 잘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. 뭐라고? 치킨 먹을 때까지 저주한다고? 저기 우리 매니저분들 저거 채금 좀 해주세요. 저거 저 육회 채금 좀 <laughs> 저기 씨. 아유, 우리 멋진 코리안 육회님, 오늘 좋은 밤 되시고 좋은 꿈 꾸시고 꿈속에서 엄마한테 등짝 스매싱 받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Thank you. <laughs> 멋진 육회님, Thank you. 자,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. Thank you.